아,
한문철 티비 나오고.
방금 진짜 파리 한문철 티비 나올 뻔했습니다. 항상 브이로그를 키기 전에 뭔가 유튜브 각이 나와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또 왔어요. 어디 어디 우리 어디죠 지금? 우린 지금 어디?
여기는 파리.
파리.
샤를드골 공항입니다.
네, 샤를드. 아, 우리 왜 안 맞아요?
다시 다시.
다시 다시 다시. 오. 네, 됐습니다. 그리고 거울.
오, 전망이 좋은데요?
전망 좋아요?
거울 전망.
거울.
아, 거울 전망. 오, 벽 전망.
오.
코딩? 뭐예요?
코딩은 이미 해놨고 지금은 그거를 구동시키는
네, 로스, 로스예요. 파이썬으로 하고 있어요.
음.
파이썬 기반으로.
지훈 씨, 뭐 하고 있는지 설명 좀 해줄 수 있어요?
네. 아, 저희는 지금 주차 게임을 위해서 현재 주차선을 제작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 주차선의 모티브는 차도와 한국의 국기, 파란색, 빨간색, 그리고 프랑스의
음흠. 프랑스 상징도 비슷할 것 같긴 한데.
맞습니다.
음,
바로 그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.
아까 말할 때랑 왜 카메라 돌아갈 때랑 말투가 바뀌어요?
카메라를 의식하는 저는 프로 연예인이니까요.
알겠습니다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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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Just a moment, yeah. 진, 진정한 광인이 보인다.
아, 좋은데요? 네.
그게? 내일부터 낮술 먹자. <laughs>